짜잔! 윰TV입니다. 바로 여기 mermaid입니다. Mermaid는 체간 스트레칭 및 골반 안정화 운동입니다. 손을 길게 뻗어서 옆구리가 늘어나 있는지 골반이 정면 바라봐 있는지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오른쪽 다리를 가쪽을 빼내서 무릎 라인에 발뒤꿈치가 있는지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무릎이 들린다거나 엉덩이가 들린다거나 하지 않습니다. 본론으로 들어가서 자, mermaid 자세, 인어공주 자세라고도 합니다. 양쪽 골반이 체간이 길어질 수 있도록 가슴을 내밀지 않습니다. 가슴 집어넣고 배꼽에 힘 준 채로 양손 좌우로 나란히 왼손 바닥 짚고 오른손 만세 side bending. 어깨가 들리지 않도록 해줍니다. 다시 한번 왼손 짚고 side bending. 옆구리에 힘 주시고 다시 올라오세요. 한 번 더 후 내쉰 숨에 side bending, 골반이 들리지 않도록 해줍니다. 골반은 아래로 꾹, 오른쪽 엉덩이 누른 채로 side bending and up. 다시 한 번 더 후 내쉬고 side bending, 옆구리 조인 채로 올라오세요. 왼손 짚고 side bending, 로테이션. 어깨가 지면하고 수평을 이룰 수 있도록 손을 더 앞으로 길게 쭉 뻗어주시고 반동을 이용해서 정면 바라보시고 and 올라오세요. 두 번 더 왼손 짚고 오른손 만세 side bending, 반동 하나, 둘, 정면 바라보고 올라오시기. 마지막 하나, 후 내쉬는 숨에 자, 반동 하나, 둘, and 정면 바라보고 올라오실 거예요. 자, 그렇다면 반대도 자세 바꿔서 무릎 라인의 발뒤꿈치 동일합니다. 체간 곧게 세우시고 가슴 넣고 양손 좌우로 오른손 짚고 왼손 만세 side bending. 다시 올라오셨다가 두 번 더, 둘, 후, 더 길어질 수 있도록 쭉 더 멀리 and 올라오세요. 셋, 후, and up. 왼쪽 옆구리가 길어질 수 있도록 양손 좌우로 나란히 오른손 짚고 왼손 만세 side bending 로테이션. 반동, 정면 and up. 둘, 로테이션, 반동 and 정면 바라보시고 올라오세요. 배꼽에 힘주고 side bending 로테이션 밀듯이 반동 and 정면 바라보시고 and up.
자, 이번에는 modification으로 우리 고관절이 아프시거나 들리거나 하시는 분들 위한 동작입니다. 이때는 양반다리 하고선 동작을 취해주시면 되는데요. 장쪽 좌우 위에 머리 뒤통수 있도록 유지하시고 허리 곧게 세워주세요. 양손 좌우 라인이 왼손 짚고 오른손 만세, side bending. 어깨 힘 쭉 푸시고 다시 올라오셨다가 둘, 후. 반복은 똑같습니다. And up, 셋, 후. 오른쪽 엉덩이 꾹 눌러주시고 로테이션, 다시 정면, up. 다시 한 번 더 누르고 side bending, 후, and 올라오세요. 마지막 후 쭉 손끝을 멀리 뻗고 and 올라오신 동작입니다. 자, 반대쪽에도 해야 되겠죠? Side bending, 다시 올라오시고 둘, 후. 왼쪽 체가 늘어나네요. 그렇죠. 셋, 후. 옆구리에 힘, Good. Last 하나, 전산방을 가슴 들어 올리시고 로테이션, 정면 바라보고 올라오기. 둘, 후, 한숨에 로테이션, 정면 바라보시고 올라오세요. Last, 후, and 정면 바라보시고 and up. 자, 오늘은 mermaid라는 동작을 해봤습니다. 다음 영상에도 또 만나요. 안녕.